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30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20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AGM Institute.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조지아주의 배터리 공장을 건설 중인 SK이노베이션의 현장 취업을 목적으로 불법 입국하려던 한국인 33명이 추방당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세관 국경보호국은 지난달 애틀란타 국제공항에서 한국인 12명의 입국을 불허했으며 이들은 건설 현장에서 2, 3개월 근무한 후 6, 7천 달러를 지급받을 예정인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세관 국경보호국은 이들이 제출한 고용증명서가 허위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며칠 후 허위 고용증명서를 지닌 것으로 의심되는 한국인 21명을 추가 적발했는데 이들은 인근 시설에 구금된 후 한국으로 추방됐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한국인들은 정식 취업 비자 대신 여행 비자인 E-스타만 취득한 상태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속칭 무비자로 입국해 돈벌이를 하고 돌아가는 형식인데 미국에서는 불법 취업 행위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추방된 한국인들이 2차, 3차 협력업체가 하청 고용해 미국으로 입국하려던 한국인 근로자들로 확인됐다며 해당 협력업체들에 강하게 유감을 표하고 재발 방지를 당부했다고 밝혔습니다.
백인 경찰에 의해 사살된 흑인 레이샤드 브룩스 사건을 놓고 조지아주가 진영 싸움을 키울 것으로 보여 우려됩니다. 현직 연방 하원이자 11월 연방 상원의원 선거에 공화당 측 후보이기도 한 더그 콜린스 의원은 지난주 토요일 애틀란타 다운타운에서 경찰 옹호 집회를 열고 폴 하워드 풀턴 카운티 검사에게 이번 사건에서 손을 떼라고 재차 요구했습니다. 콜린스 의원은 정치를 위한 기소는 안 된다고 주장했는데요. 조지아 수사국이 수사 결과를 발표하기도 전에 검찰이 게럿 롤프 경관을 서둘러 살인죄로 기소한 것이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하워드 검사가 7번째 연임을 위한 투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화당에서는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 이후 전국에서 일어난 시위대가 경찰 개혁을 주장하는 것에 대해 민주당 측이 이 사건을 빌미로 경찰 예산 삭감을 주장하고 나온다며 정치적 프레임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조지아주 하원에서 초당적 지지를 받으며 통과된 HB426 증오 범죄 법안이 상원에 계류된 지 1년이 되었는데요. 여전히 상원을 통과하는 데 진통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 상원은 지난 토요일 열띤 토론을 벌였는데 공화당 측에서 경찰과 최초 대응자들을 보호하는 막판 변경안을 놓고 갈등을 빚었습니다. 조지아주는 전국에서 증오범죄법이 없는 4개 주 중 하나인데요. 증오범죄법은 인종, 피부색, 국적, 종교, 성적 취향, 성별, 정신적 및 신체적 장애와 관련된 범죄에 대해 더 강력한 처벌을 내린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문제는 상원에서 공화당 측 의원들이 이 법안에 경찰, 소방관, 응급구조대원 등 최초 대응자 그룹을 인종, 성별, 종교 같은 보호계층으로 포함한다는 수정안을 제시한 것입니다. 민주당 측 의원들은 이를 독소 조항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상원 법사위원회는 수정안을 상원에 넘길 것인지에 대해 투표한 결과 5대3으로 부결시켰습니다. 증오범죄법에 대한 논의는 오늘 또다시 계속될 예정입니다만 일주일도 남지 않은 올 회기 중에 상원을 통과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의문으로 남습니다.
2020년 6월 1일부터 2021년 6월 31일까지 주정부 프로그램과 기관 운영을 위한 2021 회계연도 예산에 교육 관련 예산이 크게 줄어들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샘박 주 하원의원은 상원이 통과시킨 2021 회계연도 예산안이 전년 대비 11% 삭감한 것으로 그중에는 공교육 예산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기초교육 프로그램에서 10억 5천만 달러, 교사 지원 예산 2,500만 달러, 학생 통학 서비스 제공 예산 1,500만 달러가 삭감됐다고 밝혔습니다. 박 의원은 상식적인 선에서 검토한 결과 10억 달러 이상의 주 세입을 올릴 수 있고 연방정부의 재정 지원을 요청해 부족한 부분을 해결하고 불필요한 감축을 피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조지아주 상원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주 세입이 크게 줄어들 것에 대비해 26억 달러를 삭감한 281억 달러의 예산안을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제5회 애틀란타 문학상을 공모합니다.
미국 동남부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미발표 신작 작품을 시 부문은 최대 5편, 수필 부문은 최대 2편을 우편이나 이메일로 8월 31일까지 보내시면 됩니다.
수상자에게는 대상 상금 $1,000를 비롯해 상금과 상패 및 등단 증서가 수여됩니다.
제5회 애틀란타 문학상은 제1IC은행이 특별 후원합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자바섬 족자카르타의 므라피 화산이 현지 시간 21일 오전 두 차례 분화해 화산재가 6km까지 치솟았습니다. 1차 분화는 오전 9시 13분경 328초 동안 이루어졌고 두 번째 분화는 9시 27분경 100초 동안 이루어졌는데요.
당국은 므라피 화산의 경보 단계를 전체 4단계 중 2단계인 주의로 유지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120여 개 활화산 가운데 가장 위험한 화산 중 하나로 꼽히는 므라피 화산은 2010년에는 대규모 분출을 일으켜 350명 이상이 숨지고 약 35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므라피 화산은 올해 들어 1월부터 4월까지 매월 한 차례씩 분화해 대폭발 전조 증상을 보이는 것은 아닌지 주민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고 부자이자 인도 재벌기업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의 회장인 올해 63세 무케시 암바니가 세계 10대 부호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암바니의 재산은 총 645억 달러로 세계 10대 부호에 이름을 올린 유일한 아시안 기업인으로 기록됐는데요. 미국 IT 기업 오라클의 설립자 겸 최고 경영자인 래리 앨리슨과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여성으로 프랑스 화장품 기업 로레알의 창업자의 손녀인 프랑수아즈 베탕쿠르 메이에를 제치고 9위에 올랐습니다. 암바니는 아버지가 세운 릴라이언스를 인도 최대의 기업으로 키운 인물인데요. 릴라이언스 그룹은 현재 인도 최대 통신사, 인도 최대 수출업체인 석유회사, 대형 유통업체 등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인도가 사상 최악의 불황으로 향하는 마당에 암바니의 이런 재산 증가는 이 나라의 심각한 빈부격차를 말해준다고 지적했는데요. 인도에서는 상위 10% 계층이 국부의 4분의 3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테네시주의 유력 일간지 테네시안이 다음 달 이슬람교도의 핵폭탄 공격이 있을 것이라는 내용의 전면 광고를 실었다가 논란이 일자 사과하는 소동이 벌어졌다고 NBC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Dear Citizen of Nashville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는 이 광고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마지막 대통령이며 다음 달 18일 테네시주 내슈빌에 대한 핵폭탄 위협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한 프란치스코 교황과 트럼프 대통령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의 사진과 함께 핵폭탄 공격이 성서의 예언이라며 장문의 문장들을 담았습니다. 이 광고는 곧바로 이슬람 혐오주의적이라는 비판을 받았는데요. 테네시안 경영진은 광고 게재에 대해 사과하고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2차 유행 우려와 홍콩 국가보안법을 둘러싼 미중 갈등 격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안전자산인 금값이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보도에 따르면 22일 싱가포르 시장에서 장중 한때 금 현물 가격이 최근 한 달간 최고치인 온스당 1758달러 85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올해 들어 금값은 이미 15%가량 상승한 수준이지만 골드만삭스는 온스당 2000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하는 등 투자 심리는 여전히 강한 상태입니다. 애틀란타 인터넷 매체의 선두주자 뉴스앤포스트는 오랜 경험으로 축적된 노하우와 최근 도입한 최신 장비로 동영상 제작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남기고 싶은 각종 행사와 이벤트를 녹화하고 감동까지 그대로 전달되도록 편집해드립니다.
회사 소개, 제품 안내, 서비스 홍보 등 알려야 할 내용은 간결하고 임팩트 있게 전달해드립니다.
캠페인이나 동영상 시리즈 제작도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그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뉴스앤포스트 동영상 제작 서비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한국 소식입니다. 북한이 대남 삐라 살포를 예고한 데 이어 2년 전 철거했던 대남 확성기 방송시설을 재설치하는 움직임이 포착돼 남북 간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남북은 2018년 4.27 판문점 선언에 따라 확성기를 철거하고 삐라 살포를 중단했었는데요. 북한이 이것을 재개하는 것은 곧 판문점 선언 폐기 수순에 돌입한 것이라는 점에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확성기와 전단은 상호 체제 대결과 비방의 대표적인 선전수단입니다. 냉전시대 심리전으로 회귀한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북한은 40여 곳의 확성기 시설을 철거했었는데 그중 10여 곳은 이미 재설치 작업이 완료됐고 나머지도 모두 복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2018년 판문점 선언 이후 확성기 방송이 중지되면서 평온해졌던 DMZ 일대가 또다시 확성기로 상대를 헐뜯는 대결의 공간으로 뒤바뀔 전망입니다.
방역당국이 수도권의 코로나19 집단 발병 확산 상황에 대해 2차 유행 중이라고 공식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름철 감소 예측이 틀렸고 장기전에 대비할 필요성이 있다고 밝혀 주목됩니다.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 본부장은 수도권의 경우 1차 유행이 2, 3월에 걸쳐 4월까지 있었고 한동안 많이 줄었다가 5월 연휴에 2차 유행이 촉발돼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통제가 어려울 정도의 폭발적인 대유행은 아니라지만 이런 식의 유행은 계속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정 본부장은 바이러스가 고온 환경에서는 장시간 생존하기 어렵기 때문에 애초 여름이면 전파력이 떨어질 것으로 봤지만 여름철에도 코로나19는 전혀 약화하지 않을 것이라며 냉방을 통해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적정하게 유지되면서 사람 간 밀접 접촉을 통해 끊임없이 전파가 일어나는 데다 신종 감염병인 만큼 우리 국민이 이에 대한 면역을 가지고 있지 않아 바이러스에 노출되면 감염되기 쉽다고 우려했습니다.
청와대가 존 볼턴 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회고록 내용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남북미 정상 사이에 이루어진 비핵화 과정을 두고 일방적 주장을 담은 볼턴 전 보좌관의 회고록이 가져올 후폭풍을 방관할 수만은 없다는 뜻으로 분석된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윤도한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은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한미 정상 간 협의를 자신의 편견을 바탕으로 왜곡한 것은 부적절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정의용 국가안보실장도 상당 부분 사실을 크게 왜곡했다며 외교의 기본 원칙을 위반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은 현직을 떠난 볼턴 전 보좌관의 주장에 일일이 대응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의견도 있으나 청와대는 이를 방치했을 때 회고록의 내용이 진실이 돼버리는 상황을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남북관계가 급속히 악화된 상황에서 볼턴의 정제되지 않은 주장이 한미관계는 물론이고 남북관계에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20년 6월 22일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의 홍성구였습니다.
최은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